내년 지방선거를 앞두고 전북 지역 공직자들의 사퇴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임기를 채우지 않고 떠나면서 부작용 우려도 큰데 추가로 사퇴가 언급되는 인사도 적지 않습니다. 이지현 기자입니다.
이남호 전 전북연구원장이 이달 초 사임했습니다. 이 전 원장은 임기 10개월을 남겨놓고 진로를 고민하기 위해 물러난다고 밝혀 사실상 교육감 출마를 공식화했습니다. 이처럼 내년 6월 지방선거를 겨냥해 전북지역 공공기관장들의 중도 사퇴가 줄을 잇고 있습니다.
나름대로의 지역 봉사를 하기 위해서 방법이 다르지만, 가는 길이 다르지만 그거에 대해서는 본인의 선택이니까.
앞서 지난 4월 최병관 전북도 행정부지사가 명예퇴직했습니다. 익산시장 출마를 염두에 둔 결정으로 알려졌습니다. 지난 2월엔 양충모 전북도 감사위원장이 3년 임기를 채우지 않고 사직했는데 남원시장 출마가 유력합니다. 지난해 12월엔 김양원 전북도의회 사무처장과 최정호 전북개발공사장이 각각 부안군수와 익산시장을 목표로 물러났습니다. 공직자들의 잇단 중도 사퇴로 우려의 목소리는 큽니다. 공석을 바로 채우지 못해 권한 대행 체제로 운영하다 보니 현안 추진에 차질을 빚거나 현상 유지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새 수장이 임명돼도 기존 사업 추진이 미뤄지고 각종 정책 결정도 늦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임명권자에게도 상당히 문제가 있다고 보고요. 앞으로 그런 부분을 방지하기 위해서 어떤 제도화 내지는 더 청문회를 더 강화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개인의 신변과 정치적 판단은 존중해야 하지만 공공기관 업무 공백에 대한 고민과 책임이 앞서야 한다는 지적이 큽니다. KBS News 이지현입니다.